여보세요.
네 청와대에 편지 보냈나?
대통령님한테 보내는 오십네 번째 편지니더. 우리 마을에는 길이 없니더. 마을에서 나갈라 그러면 굴을 세 번, 철교를 세 번 건너야 되니더.
간절함이 닿았는지
대통령님께서 허락을 하셨는데
간이역은 세워줄 건데 당장 돈은 없다는 거네.
기약 없는 대답에
뭐 이랬든 나라에서 허락한 거 있겠네.
직접 역을 짓기로 하는데 불가능할 것만 같았지만 마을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힘을 모으자 그토록 고대하던 간이역이 완성되었죠. 하지만 너무 순조로웠던 걸까요?
자, 준비하소.
모두의 기대와 달리 기관사 아버지는 정처 없이 지나가 버립니다. 이유는 바로 한편 이 좋은 소재거리를 놓칠 리 없고
규정대로 하는 거지. 야, 중경이 아니라 누나 죽은 게 왜 중경 탓이래요?
자극적인 가족사 이야기에
열차 피하려다 강물에 빠져 그래 된 게 왜 중경 탓이겨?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오해는 뭘 오해래요?
그 중경 학생 때문에 누나가 죽었다는 내용은 직접 본인 입으로 말한 거예요. 혹시 아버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내가 이 양원역을 그래 만들고 싶었는지 아나?
제가 느끼기에는 아버님께서 그 진짜 이유를 모르고 계신 것 같은데요.
바로 죄책감 아니었을까.